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오늘 아침 방송 즐겁게 오늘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 줄 명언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해낼 능력을 갖고 있다. 헨리 포드. 감사스마일도 이 말에 적극 어, 공감합니다. 오늘 방송할 주제는 고양시 창릉 삼 기 신도시 미래산업 방향 제시 관련해가지고 어, 좋은 어, 문서가 있어서 오늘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 이 챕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먼저 요약을 먼저 하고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좋은 챕터가 있기, 있기, 있어서 계속해서 한번 어, 이야기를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시정연구원에서 이현정님과 정광진님, 조혜송님께서 어, 연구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어, 상당히 감사드리고요. 저는 고양시에서 이렇게 연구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어, 이렇게 문서로 제가 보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발행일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이고요. 일단은 발행처는 고양시정연구원에서 일단 이렇게 문서를 바, 발행을 했습니다. 이 보고서의 내용은 연구진의 개인적인 견해로서 고양시정연구원의 공식 견해와는 다를 수 있습니다. 라는 어, 이거 참고하시고요. 어, 제가 일단 목차를 쭉 보면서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면 요약을 오늘 방송을 할 거고요. 연구 개요라든지 상위계획 분석이라든지 규제 및 제도 분석, 여기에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고양시 대규모 사업 및 사례 분석이라든지 사장에 어, 보니까 고양시에 있는 사업 분석이라든지 창릉 삼 기 신도시 공모 단성, 당선안 관련해가지고 분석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산업 환경 및 정책 분석에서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 오늘 어, 처음 요약을 갖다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어, 세부적인 것들은 제가 판단했을 때 이런 거는 좀 알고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한 삼백 페이지 정도 되는데 어, 상당히 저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지는 않았는데 어, 챕터 몇 개 하고 요약본을 보면서 상당히 놀랬습니다. 아, 이렇게 상당히 많이 준비를 하고 있구나, 많은 분들이. 그래서 상당히 놀랬습니다. 일단 제 얼굴이 나오면 이런 것들이 그림, 글씨들이 잘 안 나오니까 이건 조금 이따가 제 얼굴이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시 창릉 삼 기 신도시 미래산업 방향 제시 먼저 요약을 먼저 살펴보면 이제 다들 알, 알고 계시겠지만 배경하고 목적은 어, 삼 차 삼 기 신도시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고양 창릉을 포함해가지고 발표를 했는데, 특히 이제 고양시에서 삼 기 신도시 창릉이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자족기능의 확보를 주요 목적으로 수립했고요. 그리고 도시공간 계획이라든지 국제공모 및 삼 기 신도시 일자리 창출 및 기업 유치를 위해서 말 그대로 자족기능 강화를 해서 연구 용역을 진행 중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연구를 갖다 실시하게 됐고요. 특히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일 기 신도시인 일산 신도시가 기 조성되어 있었고 삼 기 신도시인 창릉이 지정되어 가지고 일 기와 삼 기 신도시가 공존하는 유일무이한 지자체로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로 산업구조 설정은 시급히 해결해야 하는 과제로 부상했다라는 설명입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이제 상위 관련 계획 및 고양시의 대규모 사업 및 타 지자체의 사례, 그 다음에 기존 사업과의 유사성 및 차별성, 또 고양시 규제 및 제도 분석을 통해 가지고 창릉 삼 기 신도시의 미래 산업 방향 설정에 기여하고자 지금 이렇게 연구를 했습니다. 내용하고 방법은 어, 시간 관계상 넘어가고요. 어, 규제 및 제도 분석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자족용지 관련해서 제도를 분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산업단지 관련 제도 분석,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역 특화 방안 유형 분석을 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이제 좀 중요하게 보는 것들이 이 자족용지가 이제 보니까 택지개발 촉진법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다음 공공시설용지에 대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어 도시형 공장들 시설용지로 이제 개정되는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지속가능한 신도시 계획 기준에서 이제 공공주택 업무 처리 지침에 따라 가지고 백만 제곱미터 이상, 즉 다시 말해서 삼십만 평 이상이 주택지구의 도시지원 시설 용지의 계획 기준을 명시를 했다라고 지금 이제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택지개발 촉진법상의 판매시설, 업무시설, 의료시설, 유통시설, 벤처기업 집적시설, 도시형 공장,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진흥시설을 포함을 했고요. 이렇게 이제 어 자족용지 관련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제도를 분석을 했으면서 또 산업단지 관련해 가지고도 여러 가지로 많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정비계획법상 과밀 억제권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이제 신규로 이제 공업지역이 신규 지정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삼 기 신도시의 이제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어 시의원, 구, 도의원께서 이런 부분을 많이 이제 논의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공업지역의 신규 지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공업지역은 산업단지를 포함하고 있다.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또 이제 법안을 갖다가 이제 변경을 또 할 수, 그러니까 해야 된다라는 이런 이야기도 좀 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일산 테크노밸리 도시 첨단 산업단지를 배정받은 것 관련해 가지고 이것, 이거랑 이제 삼 기 신도시랑 같이 이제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잘 몰랐지만 이제 산집법이라고 해가지고 산업집적법에 따른 지식산업센터의 경우 과밀 억제권역에서 건설이 가능하며, 그 다음에 제조업 지식기반 산업이라든지 정보통신산업, 그 다음에 벤처기업을 운영하기 위해서 함께 입주업체의 생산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 시설도 입주가 가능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해서 정말 어 제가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상당히 촘촘하게 지금 분석을 했고요. 또 규제 샌드박스 관련해 가지고 이제 제도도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내로 이제 규제가 뭐 삼 법이 모두 실증을 위해서 이제 특례로 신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제품 또는 서비스에 대한 시험 검증이 필요할 시에 규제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적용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것들도 이제 검토를 했고요. 더 나아가서 지역특구법의 규제 자유 특구의 경우 수도권을 제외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부분, 그러니까 수도권 내에 이제 고양시가 있는데 수도권을 제외하고 있어서 이제 고양시는 지정 대상에서 제외됐다. 이런 반가운 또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저는 이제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막연하게 창릉 삼 기 신도시에 많은 일자리가 들어와야 된다라고만 이야기 드렸지만, 특히 전문가분들께서는 이제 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산업단지라든지 제도라든지 지역 특화 방안이라든지 또 규제까지 이런 것 다 분석해가지고 어 이렇게 연구를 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하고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가 이제 산업 연계 방안이 지금 이제 강구되고 있는데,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이제 킨텍스가 개발되면서 테크노밸리라든지 영상밸리까지 같이 들어오는데, 이제 여기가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하고 시너지가 같이 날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강구를 해야지 앞으로 이제 일자리라든지 이제 시너지가 또 되, 되면서 고양시가 한층 더 발전될 수 있다라고 이제 계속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거 관련해 가지고 이제 미래산업, 첫 번째로는 이제 사 차 산업 중심의 미래산업은 기존 제조산업으로 부가가치를 창출하던 방법과 달리 아이피라든지 특허기술, 알앤디, 디자인, 서비스 및 소비자 시장에서 고부가 가치를 좀 창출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삼 기 신도시의 미래산업 가치사슬과 미소곡선을 갖다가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래산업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가 이제 방송 영상이라든지 의료 바이오 중심의 미래산업 육성이 필요하다고 지금 소결론을 내렸고요. 또 특히 미래산업은 아이피, 그다음에 특허기술, 알앤디 디자인, 서비스 및 시장에서 고부가 가치를 창출함에 따라 가지고 창릉은 방송 영상 및 의료 바이오의 융합 산업이 응용시장을 창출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감사스마일도 이제 같은 생각인데, 이제 이런 것들이 어 연구 결과로서 이제 실천이 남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잘 준비가 돼서 실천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 다음에 일산 테크노밸리가 이제 어 십이월에 지금 착공 예정인데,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하고 차별화 및 연담화 방안, 그러니까 창릉 삼 기 신도시에 있어 같이 이제 있는 것도 좋겠지만 차별화될 수가 있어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연계될 수 있는 그런 어, 업종들이 지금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양시가 육성하고자 하는 주력 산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방송 영상 콘텐츠 산업이고요. 또 병원 플랫폼을 중심으로 바이오 의료 산업의 육성을 위해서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라든지 창릉 삼 기 신도시가 이제 같이 노력을 경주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는 국립 암 데이터 센터 유치 노력을 경주하고 있고요. 아이피 융복합 콘텐츠 클러스터로 선정됨에 따라 가지고 이게 정말, 어, 고양시를 갖다가 한 단계 상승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이게 이제 응용산업의 기반 핵심이 되는 건데 이제 콘텐츠 산업이고요. 아이씨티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씨지, 데이터 등의 핵심 기술과 지능형 의료기기 및 기술, 아이씨티 소재 및 부품 등의 소프트 제조 기술이 활발히 육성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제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 같은 경우에는 원천 기술, 기반 기술, 핵심 기술 기반의 기업 유치와 환경 조성으로 후방 생태계 구축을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요. 창릉 삼 기 신도시는 연관 및 응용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서 이제 지금 이제 표로 좀 보여드리면 플랫폼 구축 및 융합 산업 육성을 통해서 부가가치 창출을 지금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이런 창릉 삼 기 신도시의 이제 이런 가치와 그 다음에 일산 테크노밸리의 이런 가치가 같이 연계돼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같이 연계가 되는 거죠. 이제 가치 사슬이. 그래서 이제 아이피 특허 기술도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라든지 이렇게 핵심이라든지 부품이라든지 원천 기술이 갖추고 있으면서 반면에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에는 이제 서비스라든지 플랫폼, 그 다음에 응용산업, 그리고 소프트웨어 쪽으로 콘텐츠를 갖다가 개발을 하면서 어, 말 그대로 이제 이렇게 정중앙에 이런, 어, 미소 곡선으로 해서 스마일 커브로 해서 이런 것들을 같이, 어, 시너지를 낼 수 있다라는 지금, 어, 연구 결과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상당히 앞으로 창릉 삼 기 신도시뿐만 아니라 일산 테크노밸리의 어, 미래 가치는 정말 정말 좋아질 것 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네, 네 번째로 창릉 삼 기 신도시 산업 제안을 갖다가 지금 이야기를 하셨는데, 디지털 콘텐츠 기반의 실감 미디어 산업 엑스알, 그 다음에 바이오 메디, 메디컬 비엠 응용 산업이 이제 되, 되면서 네, 세 번째로는 데이터 기반 서비스 및 인공지능 에이아이 서비스 응용 산업이라든지 아이씨티 소프트웨어 기반 디지털 전환 디엑스 산업 및 융합, 융합 산업으로 해서 정말 앞으로 이런 것들이, 어, 정말, 어, 이제 이렇게 이제 제안을 갖다가 지금 하는 건데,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이런 제안을 긍정적으로 고양시나 창릉 삼 기 신도시 입장에서는 받아들이지 않을까라는 저는, 어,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 관련해 가지고, 어, 디지털 콘텐츠, 바이오 메디컬, 그다음 데이터 기반 서비스 및 아이씨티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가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 정말 정말 좋아질 것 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오늘 아침에 드리고요. 여기에서 이제 일산 테크노밸리가 먼저 착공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일산 테크노밸리가 먼저 착공이 되고 이제 삼 기 신도시가 제가 이제 이야기 드렸지만 이십육 년도 이제 칠 년도부터 이제 들어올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일산 테크노밸리가 먼저 선 출발하고 그 다음에 삼 기 신도시 창릉이 같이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산업을 같이 육성을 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대 미래 산업을 중심으로 창릉 삼 기 신도시는 서비스 플랫폼 중심의 고부가 가치를 창출하는 전방산업, 그리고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는 소재 부품이라든지 후방산업에 주력할 것을 지금 제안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오늘 아침에 방송하는 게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 미래산업 방향을 제시하는 게 이게 뭐 제 이야기대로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 생각에 어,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시는 분들께만이라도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고 미래를 좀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오늘 아침에 드립니다. 이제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가 이제 하드웨어, 그 다음에 소재 부품으로 간다고 하면 창릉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프트웨어 개념으로 해서 서비스라든지 플랫폼을 갖다가 우리도 이제 구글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메타버스라든지 뭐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것들에 이제 이런 플랫폼을 갖다가 이제 소프트웨어 쪽으로 해가지고 창릉 삼 기 신도시를 갖다가 준비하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서 이제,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에다가는 이제 일산 테크노밸리에서 소재라든지 부품을 공급을 하고요. 그다음에 창릉 삼 기 신도시에서는 소프트웨어를 공급을 해서 이렇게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신소프트웨어 응용 산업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오늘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뭐 병원이라든지 디지털 콘텐츠라든지 브이알이라든지 원천기술, 그다음 바이오, 의료기기 이런 것들은 이미 지금 다 우리의 지금 실상에 지금 있고요. 아이오티도 지금 거의 우리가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뭐 웹툰이라든지 콘텐츠 응용이라든지 뭐 지능형 소프트웨어 기술이라든지 지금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 뭐 드론 기술이라든지 그 다음에 자율주행 자동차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다 같이 나온다고 하면 엄청난 시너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오늘 드리고요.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미래, 미래 산업과 이제 창릉의 연관 정책을 갖다 말씀드리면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 산업 플러스 기술 그리고 이제 규제까지 가-, 같이 해가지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게 법적 이런 거라든지 제약 규제 사항의 이제 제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어, 원만하게 다 연계가 돼야지만 이런 것들도 다 들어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게 비엠은 관련해 가지고 데이터 삼 법이라든지 뭐 국민건강보험법까지, 그리고 엑스알 같은 경우에는 브이알 뭐 규제 혁신이라든지 아이씨티 규제 샌드박스라든지, 제가 이제 뭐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 다 읽지는 못하는데 이런 것들을 다 뭐 법과 그 다음에 제도, 규제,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연계해 가지고 이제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저도 지금 처음 본 것들도 있어요. 뭐 실감 의료라든지 국방 소방 안전이라든지 뭐 체험관이라든지 뭐 브이알 같은 걸 알고 있지만 엠알도 제가 좀 몰랐었고요. 정말 뭐 테스트 베드, 뭐 아이씨티, 소프트웨어, 뭐 테마파크, 스마트 화훼 유통, 데이터 유통 거래소 이런 것들까지 뭐 엄청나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삼 차 산업혁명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거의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정말 우리가 사 차 산업의 거의 첨단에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라든지 일산 테크노밸리가 첨단에 서 있다라는 말씀을 오늘 감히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로는 규제제도 기반 산업을 제안하고 있고요. 관계 법령이라든지 규제제도 및 정책분석. 이거는 제가 어 그냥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또 시간 관계상. 그리고 이제 산업 육성은 규제제도를 기반으로 해서 양자 모두의 고려가 필요하다. 이런 부분을 갖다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릉 삼 기 신도시의 규제제도 기반 산업 육성 방안은 뭐 규제 대상은 이렇고 토지 건축물 A, 산업은 B, 토지 산업 플러스 A 플러스 B를 갖다가 이렇게 또 제시를 해줬습니다. 아, 물 한 잔만 마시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고양시 산업 유치를 위해서 이제 많은 부분에 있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토지하고 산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양방향으로 이루어질 필요가 있다. 그리고 토지 건축물 관련해 가지고는 중앙정부라든지 경기도 상위기관의 협력이 중요하면서 수도권 정비계획법 개정이라든지 공업지역 확보 등 인센티브 제도 기반 마련을 위해서 노력이 필요하고요. 더 나아가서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라든지 창릉 삼 기 신도시의 육성산업 차별화를 방안을 해서 연담화 방안을 모색을 할 필요가 있다. 거기에 관련해 가지고 적극적으로 행정까지 추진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오늘 아침에는 짤막하게 이제 이 요약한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정말 그 일산 테크노밸리와 삼 기 신도시의 산업 육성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제가 알게 됐고, 추가적으로 이제 뭐 앞으로 이제 이런 것들이 어 잘 준비가 돼서 어 창릉 삼 기 신도시뿐만 아니라 이제 일산 테크노밸리가 이제 착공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어 고양시에서 야심차게 어 준비를 잘 해서 이런 것들이 어 정말 우리 고양시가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좋은 쪽으로 해서 들어왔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어 문서를 갖다 보면서 아침에 이렇게 방송을 드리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제가 방송 드렸던 부분이 요약이라고 지금 이야기 드렸지만 저 더 세부적으로 이제 챕터별로 해가지고 또 감사스마일 저 개인적인 생각과 그다음에 연구소를 연구 연구서 보고서를 갖다 보고 조금 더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제가 지난번에 이제 이야기를 안 드린 것 같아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면, 지금 보시게 되면 어 지금 최초 계획에서 이제 뭐 나머지 부분은 다들 알고 계시니까 넘어가고요. 어 지금 보시게 되면 어 이 부분, 이쪽 부분이 지금 최초에는 지금 이제 어 자족용지로 지금 구성했다가 지금 이쪽 부분이 지금 유보지로 지금 빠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좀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아, 제가 좀 크게 설명을 해드릴까요? 아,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지금 열병합 및 폐기물 시설이 최초에는 그 창릉 삼 기 신도시 오른쪽 끝부분에서 들어오기로 계획되어 있었다가 지금 이게 이제 이쪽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제가 화면을 좀 크게 해가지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안 보이시죠? 네. 이쪽 부분으로 해가지고 열병합이라든지 폐기물이 지금 어, 화랑교차로 우측편으로 해서 들어오기로 계획되어 있고요. 지금 그러니까 창릉 테크시티는 이쪽입니다. 그러니까 아래쪽, 아래쪽이 창릉 테크시티가 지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주황색이 아마 이제 공동주택 그 부지로 지금 제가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이제 다음번에 제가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이제 지난번에 어떤 분께서 저에게 댓글로 남겨주셨는데, 창릉 일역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빨간색 제가 커서 있는데 창릉 일역, 창릉 이역, 이 창릉 삼역이 들어가는데, 창릉 이역과 창릉 삼역 사이가 지금 뭐 오 단지, 육 단지 사이의 사거리 쪽으로 이제 들어올 가능성도 저는 뭐 조심스럽게 예상을 합니다. 근데 너무 가까워서 창릉 이역과 창릉 삼역이 상당히 멀고, 창릉 만약에 들어온다고 하면 오 단지, 육 단지 사이 쪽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 가는 선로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지난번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첫마을은 이렇게 해서 지금 첫마을 주택 공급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뭐 호수공원이 좀 안 들어오는 게 조금 아쉽고요. 또 여러 가지로 지금 어 이런 뭐 도로 계획 같은 경우라 거라든지, 그리고 이제 여러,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것들 인프라 구축 같은 것들이 이제 좀 속속들이 이제 앞으로 들어올 계획을 갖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 언제 분양을 하느냐, 그리고 이제 공공 뭐 택지는 어떻게 되고 민간 택지는 어떻게 되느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그 부분은 제가 뭐 알게 되면 또 방송에다가 업로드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뭐 먼저 이제 이거를 뭐 준비해 가지고 어, 공부하고 또 준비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을 듯 한데, 어, 그게 이제 뭐 저도 자료를 갖다가 뭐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어, 마지막으로 제가 그 감사스마일 부동산 이야기에 이 창릉 관련해 가지고 특화 계획이라든지 공공주택 관련해 가지고 이야기를 드렸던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어, 시정연구소에서 이야기 드렸던 어, 고양시 창릉 삼 기 신도시 미래산업 방향 제시 관련해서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렇게 정말 이야기했던 대로 고양시 어, 창릉뿐만 아니라 일산 테크노밸리까지 앞으로 이렇게 계획대로 해서 들어온다고 하면 어, 고양시는 정말 명실상부하게 뭐 베드타운이 아니라 정말 자족도시, 그리고 제가 한류의 중심도시 고양시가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즐거운 토요일인데요. 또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